네, 이번에는 이제 20번째 주제인요. 건강보험료 경감 대상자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요, 우리 시험에서 2019년도에 28회 시험에서 한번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 28회 기출문제고요. 이게 건강보험법 75조 보험료 경감이라는 그 조문에서 나왔는데, 이게 특이하게 시행규칙에 일임을 하고 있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그래서 시행규칙까지는 원래 시험에 잘 안 내고 여기까지는 사실 기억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약간은 난도가 꽤 있는 문제였어요. 근데 이제 실무를 하시다 보면은 종종 물어봅니다. 특히 1개월 이상 휴직자에 대한 거는 단골 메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46조의 시행규칙에서 보험료 경감 대상자가 누군지 거기에 대해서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언제든지 또 나올 수 있는데 일단은 수식어를 잘 보셔야 돼요. 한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국민건강보험법령상 보험료의 경감 대상이 될 수 있는 가입자예요. 자, 보시면은 직장 가입자로서 65세 이상인 사람, 일단은 직장으로 들어오면은 휴직자가 아닌 이상은 얄짤 없습니다. 그냥 경감 안 해줘요. 그리고 직장 가입자로서 출산 휴가 중인 사람도 경감 안 해줍니다. 자, 이거에 대한 설명은 사실 다분히 복잡해요. 육아휴직은 경감을 해주는데 출산 휴가는 왜 경감을 안 하냐면요. 그냥 제가 지금 주제가 경감이긴 하지만 이 출산 전후 휴가까지 설명을 드리려면 어떤 근무월수, 정산월수, 지역가입자, 여러 가지 납입고지 유예 신청까지 굉장한 뒷배경을 많이 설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지금 경감을 안 해주는 게 나중에 연말정산이나 퇴직정산을 할 때 근로자한테 유리합니다. 일견 생각하면 얼핏 생각하면 그게 말이 되나 이런 생각이 들 텐데 분명히 유리해요. 그건 제가 장담 드릴 수 있고 그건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분도 경감 안 돼요. 65세 이상이라서 경감되는 거 없어요. 다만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65세 이상인 자가 지역가입자라면 경감이 가능하세요. 근데 직장가입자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직장가입자, 그러니까 일반 직장인 중에 휴직기간이 중요한 거는 1개월 이상이어야 됩니다. 이것도 지역가입자와 직장가입자로 이원화되어 있기 때문에 1개월 이상을 요하고 있고요. 그리고 직장가입자 중에 장애인복지법에 따라 등록한 장애인 혹은 국가유공자인데 직장가입자 다 얄짤없이 감면이 안 돼요. 다만 여기 있는 1번, 그 다음에 4번, 5번 같은 경우는요. 그 지역가입자로 계신다라고 하게 되면 감면이 가능한 대상자예요. 그래서 수식어를 되게 잘 봐야 되는 문제였고요. 일단 답은 3번입니다. 3번. 그럼 자세한 설명은 이제 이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건강보험은요. 4대 보험 중에 소득 재분배 기능이 가장 큰 보험이에요. 이건 뭐냐면 사실상 자식 세대가 부모 세대의 어떤 그 치료비를 대는 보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소득 재분배 기능이 강하다라는 거는 보험료 납부와 징수에 있어서 이른바 그 얄짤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피부양자가 아니라면 적용 제외는 사실상 없는 보험제도로서 굉장히 강력한 징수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봐주는 게 없는데 다만 특정한 사유에 되게 되면 면제가 아니라요. 경감을 해주는 제도는 존재를 해요. 그거를 건강보험법 75조에서 정하는데 여기는 대상자만 개괄하고 있어요. 뒤에서 보시겠지만 섬, 벽지, 농어촌 거주자는 직장 지역에서 다 감면 가능하고요. 65세 이상인 자, 장애인 국가유공자는 지역일 때, 휴직자는 직장일 때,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하는 자는 지역과 직장에서 둘 다 감면이 가능한데, 그 수식어를 여기 75조에서 규정하지는 않고 대상자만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괄한 대상자의 경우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 여부에 따라서 경감 여부가 결정된다. 그래서 수험과 실무와 관련해서 수식어가 직장이냐 지역이냐 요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시행규칙 46조를 보시게 되면은 그 다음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자, 섬, 벽지, 농어촌 거주자 돼 있는데 이런 그 무조건 뭐 행정구역상 여기가 섬이고 벽지다, 농어촌이라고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요양기관까지 거리가 멀거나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지역으로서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해서 고시를 해요. 그래서 매년 바뀌니까 이거 자체가 시험에 나오는 건 어렵다고 봐요. 근데 여기에 이제 사시는 분이라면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 모두 그 경감 대상이라는 거고요. 시험에서 활용한 건 이거죠. 그 65세 이상인 자, 장애인인 자, 국가유공자는 지역가입자일 때 경감 대상이고 경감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에서 2번부터 4번까지는 직장가입자라면 경감 대상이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휴직기간이 1개월 이상 꼭 기억하시고, 이러한 직장가입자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출산휴가, 이건 이름 자체도 휴직은 아니죠. 출산 전후 휴가 기간은 경감 없습니다. 이게 근로자한테 더 유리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휴직 기간이 1개월 이상인 직장가입자고요. 그 다음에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고시하는 자는 직장과 지역 다 감경이 되는데요. 감면이 되는데 대표적으로 뭐 개성공단 피해자 등 해서 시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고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별표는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외에도 섬도서 거주자 중에서 여기는 1번 말고요. 지역가입자로서 농어업인, 광업종사자분들이 계세요. 계시는데 이분들에 대한 감경은 너무 지엽적인 내용이어서 설명을 좀 생략하도록 할게요. 나중에 필요하면 조문을 찾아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실무적인 설명을 조금 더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실무적인 논의로 전환을 해서, 자, 직장 가입자로서요, 휴직자입니다. 경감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자, 1개월 이상 계속 강조드리고요. 건강보험료를 경감해 주는데, 그 휴직은 여러 가지가 있죠. 병가도 있고, 육아휴직도 있고, 뭐 어떤 학업을 위한 휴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1개월 이상이고, 그 휴직원이 입증이 되게 되면 경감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소득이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보험료를 경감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이번 달 만약에 지금 4월이다 했을 때 4월에 휴직했다 그러면요. 휴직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인 5월부터 경감이 시작이 돼가지고요. 복직하는 달의 다음 달이면 좋은데 복직하는 달까지만 요 지금 5월에서 12월의 경우에만 그 경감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걸 하려면 납입고지라고 하는 공단의 행위를 뒤로 미루는 유예 신청을 해주셔야 일단은 유예돼서 고지가 되지 않고요. 복직을 할 때 그 특정 퍼센트만큼의 경감 혜택을 받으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일반적으로 무보수 휴직의 같은 경우는 50%를 경감하고요. 노조 전임자 중에 무급으로 진행이 되는 분들도 포함이 돼요. 자, 유급 노조 전임자, 보통 타임오프제라고 하는 분들은 회사 계정에서 지출이 되니까 그분들은 건강보험료를 정상적으로 납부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유보수 휴직은 뭐냐면 제가 만약에 월급이 200만 원이었는데 50만 원까지는 회사가 보장을 해줘요. 그러면은 이 차액분인 150만 원만큼만 어떻게 보면 소득이 날아간 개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글을 잘 보시면 유보수 200만 원으로 산출한 보험료와 휴직 전월 보수인 유보수로 산출한 보험료가 요거죠, 요거 50만 원. 그리고 휴직 전월 보수, 정상적인 보수인 200만 원으로 산출한 보험료의 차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이제 뭐 괄호 묶고 보험료율인 A를 곱하면 사실 같은 돈이지만요. 그 차액 대비 50%를 경감하는 거고요. 무보수는 사실은 그 유보수가 0원이다 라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같은 논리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주의하실 거는 육아휴직 같은 경우는요. 육아휴직 같은 경우는 그 복직일 자체가 2019년 1월 1일 이후부터 이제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2018까지는요. 대부분의 육아휴직은 참고로 그 60%를 경감을 해줬어요. 일반 휴직보다는 더 해줬거든요. 근데 지금은 법이 이제 좀 복잡하게 규정을 하고 있지만, 여기 복잡하게 규정하고 있는데 한마디로요. 그 건강보험료의 최하한 보험료는요, 월 19,500원, 노사합산분이에요. 자, 이만큼이라는 하한 보험료를 사실상 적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많이 이제 그 경감을 시켜주는 거고요. 왜냐하면 그 저출산 해소를 위한 육아휴직이고 또 무급입니다. 그래서 정책적으로 좀 대우를 많이 해주고 있고 이 하한 보험료를 적용을 하는데, 이미 이제 거의 3년이 지난 그 제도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2020년 19년만 해도 언제 복직하셨어요? 라는 걸 물어보고 안내를 드렸는데, 지금은 이 60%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고요. 사실상 매년 고시되고 있는 하한 보험료를 적용을 한다. 근데 이것도 휴직이니까 여기 납입고지 유예 신청을 하고요. 나중에 복직하시게 되면 납입고지 유예 해지 신청을 해가지고 한꺼번에 보험료를 정산하고, 이게 너무 과하다 그러면 분납 신청도 가능하세요. 자, 여기까지가 그 건강보험료 그 경감 제도에 대한 그 설명이었습니다.